시접에 바이어스를 싸기 위해서 그 호피무늬가 다 지금 소진돼 가지고 제가 검정으로 지금 할 거예요. 검정 안감입니다. 검정 안감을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하는데, 자, 이쪽은 식서 방향이죠. 식서 방향, 위사, 경사 위사죠. 경사 위사, 경사 위사. 늘어지지 않죠. 안 늘어지죠. 이렇게 경사 위사. 늘어지지 않는데 사십오 도는 이 방향입니다. 이렇게 사십오 도로 삼각으로 접었을 때 이 부분이 사십오 도죠. 그러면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당겼을 때 늘어집니다. 이렇게 고무줄처럼 쭉쭉 늘어나죠. 그러면 사십오 도, 정 사십오 도, 비바이어스면 안 되고 정바이어스 쪽으로 잘라야 됩니다. 정바이어스 쪽으로 먼저 한번 쭉 잘라주고 이렇게 쭉 잘랐죠. 자르고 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넓이를 자르는 거예요. 지금 시접에 싸는 바이어스이기 때문에 조금 가늘게 잘라야 됩니다. 지금 일 인치 정도 이렇게 해서 잘랐고요. 쭉쭉 늘어납니다. 당기면 쭉쭉. 신축성이 다 있죠. 원단은 사십오 도 쪽으로는 거의 원단이 안 늘어나는 원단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뭐 아주 그 딱딱한 원단 아니고는 다 늘어납니다. 이렇게 고무줄만큼은 안 늘어나도 어느 정도는 신축성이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바이어스를 정 사십오 도로 잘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바이어스로 자르면은 못 씁니다. 꼬여가지고 우리가 바이어스를 디테일에 했, 했을 때 꼬입니다. 매끈하게 안 되고 꼬여 나가기 때문에 불편해요, 굉장히. 그래서 바이어스도 잘 잘라야 되는 거예요. 앙드레 김이 패션 그 디자인 쪽으로 일을 하게 된 동기가 바이어스 소재를 재단하면서 그 거기에 매력을 느꼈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 제가 앙드레 김을 되게 존경하는데 앙드레 김 그 샵에도 많이 갔었어요. 살아있을 때, 생전에 살아있을 때. 앙드레 김 만나러 샵에도 많이 갔, 갔었어요. 가서 만나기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그 앙드레 김 국내 디자이너 분석 그 과제로, 대학교 때 과제로 제가 국내 디자이너 분석을 안, 앙드레 김으로 제일 최초에 했었는데, 굉장히 그 피피티 자료가 잘 만들어져 가지고 점수를 잘 받았었는데요. 학점을. 그 앙드레 김은 정말 진정한 예술가죠. 우리 분야에 정말 존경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인물인데, 그죠? 천명, 천년에, 정말 천년? 천년이라고 할까? 천년에 한 사람 나올까 말까 하죠. 그런 진짜 예술가는. 진정한 예술가예요. 장사꾼이 아닌 예술가. 이렇게 해서 이제 바이어스를 자르면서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패션 디자인 쪽으로 일을 시작했다는 그런 이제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제가 듣고, 바이어스를 재단할 때마다 앙드레 김 생각이 나요. 이렇게 해서 묶어줍니다. 바이어스를 다 잘랐으면 이렇게 가지런히 해서 딱 묶어줍니다. 아니면 다 흐트러지고 막 잃어버리니까 이렇게 잘라서 딱 묶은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하면 되겠죠. 바이어스 연결하는 부분은 제가 저번에 그 끝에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사선이 되도록 다 잘라야 됩니다. 끝부분에 이렇게 사선이 되게. 일자로 자르면 안 돼요. 끝부분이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해서 V자가 되게끔 연결을 해야 되니까. 사선으로 잘랐을 때 이거 연결을 하면은 양 모서리 부분이 만나지를 않죠. 양 모서리가 같이 만나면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삐딱하게 자릅니다. 이렇게 해서 바이어스를 연결해서 길게 많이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바이어스는 원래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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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연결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네, 바이어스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따라서 한꺼번에 쫙 연결합니다. 떼지 않고. 이때는 이제 사절기 사용 안 하고 수동으로 쭉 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얇은 원단을 재봉할 때는 조금 천천히 해야지 빠르게 하면은 울어요. 쭈글쭈글. 이제 어떻게 했나 하면 이렇게 쭉 달아서 띄지 않고 이렇게 쭉 달아서 띄, 끊지 않고 쭉 사절 안 하고 하, 한다고 했죠. 이렇게 쭉 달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뚝 끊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뚝 실을 뚝 끊어주면 이렇게 되죠. 뚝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일일이 끊으면, 네, 일일이 사절을 해주면 일이 많으니까 뚝 자르지 않고 한꺼번에 이렇게 연결해서 나중에 끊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가위로 쪽가위 같은 걸로 잘라주면 이게 터질 염려가 없죠. 쭉쭉 잘라주면 쪽가위로 여기를 중간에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길게, 네, 이렇게 해서 바이어스 끈 쭉 많이 연결했습니다. 이래 놓고 이제 사용하면 되죠. 이게 목에 척 걸치고 이래가 사용하면은 편리합니다. 목에 떡 걸쳐 놓고 이렇게 하고 이제 원단 그 시접에다가 바이어스를 먼저 쌀게요.
요 박던 거 있죠. 요 박던 걸 먼저 마무리를 하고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했습니다. 시접에.
이게 너무 좁게 자르면 작업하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일 인치 정도 잘라서 이렇게 박은 다음에 뒤쪽에 남는 이 부분을 따내야 되겠죠. 한 반 인치 정도 따내버려요. 안 따내면 이게 접혀 있기 때문에 시접에서 여기서 이렇게 반 인치 정도를 잘라내는 거예요. 이렇게.